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민수기 27장 12절과 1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여러분, 저희가 잘 아는 이 짐 엘리엇은 믿음의 동료 4명과 아우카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출발하지만 그 땅에 발을 내딛자마자 아우카 부족의 창에 찔려서 5명이 모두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미국 신문에서는 얼마나 낭비인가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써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자벳 엘리엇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낭비라니요. 나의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이 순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자벳 엘리엇은 간호사 훈련을 받고 1년 후에 딸과 함께 아우카 부족을 찾아가 복음을 전합니다. 이후에 그의 남편을 죽인 키모라는 인디언은 부족 최초로 목사가 됩니다. 그 마을 주민 1000여 명이 모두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지미 엘리엇은 죽었으나 그의 부인 엘리자벳 엘리엇이 다시 그의 사명을 이어받아 결국 하나님의 그 일을 성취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그 역사와 그 일들이 성취되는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모세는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광야에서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약속의 땅 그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있었죠. 하나님은 모세에게 아바림 산에 올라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아론과 같은 길을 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모세의 역할은 여기까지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모세는 매우 섭섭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따릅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퇴장을 준비했던 것이죠. 모세에게는 일에 시작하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일을 성취하시는 이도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그 일들을 준비하고 이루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 인생의 무대에서 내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은 우리 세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음 세대에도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무엇보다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을 이끌 사람으로 여호수아를 선택하십니다. 여호수아가 모세를 잇는 지도자가 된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대적과 전쟁을 치를 때에 최선봉에서 싸웠던 인물입니다. 또한 가나안 정탐꾼 10명이 가나안 땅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말하며 모세를 대적할 때 끝까지 모세 편에 섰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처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믿음이 있는 다음 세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어갈 수 있는 그 인물을 함께 세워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이런 말을 우리에게 줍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에게 위임할 수 있는 일을 절대로 혼자서 처리하시지 않는 것 같다라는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일들을 우리 혼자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그 믿음의 동역자를 통한 또 믿음의 고백들을 통한 공동체 안에 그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 일들을 우리 가정에도 주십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들이 우리의 그 믿음의 대를 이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훈련하고 양육하는 책임이 우리 부모에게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사람인 우리는 이 땅에서 한정된 시간 안에 살아서 때로는 주어진 일을 완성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워 하나님의 그 일을 오늘도 성취해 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이 다 있으십니다. 그 계획을 온전히 성취하기까지 믿음의 세대의 계승을 이루어갈 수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의 그 고백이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루었던 가장 의미 있었던 성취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믿음의 고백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어떠한 희생과 어떠한 고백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으셨습니까? 특별히 우리의 가정 안에서 그 믿음의 대를 이어가면서 무엇을 성취해야 할지 또 무엇을 우리 자녀들에게 주어야 할지 그 일들을 힘써 고민하며 오늘 삶 가운데 우리 자녀들을 위한 믿음의 계승을 위해서 함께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이를 계획하시고 성취하신 하나님, 우리 가정을 향한 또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전적으로 신뢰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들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의 계승을 우리 자녀들 또한 또 우리의 다음 세대 또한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 고백이 이루어지길 원하오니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고백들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공동체를 세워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